잘파는 형제!
형제! 아.
자, 이제 또 점점 많은 특이한 그 우산들이 많이, 세상에 우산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저희한테 잘파는 형제한테 많이 지금 많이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아우, 소싱이 정말 잘 되고 있어요.
아, 우산은 뭐, 예.
자, 이번 제품 어떤 우산입니까?
여러분, 그 뭐, 등산을 가거나, 골프를 가거나, 걸어 다닐 때, 우산을 이렇게 그 꼭다리 있잖아요. 요걸 짚고 다니면 요 꼭다리 부러지죠.
그래, 부러지죠.
요거가 부러지고, 그리고 다리에 좋은, 관절에 좋은, <laughs> 관절에 좋은 게 아니지.
관절에 좋고요.
예. 다리 이제 걸어 다닐 때 좀 편하시라고 만든 상품.
예, 그렇죠.
바로, 뭡니까?
바로 지브라 지팡이 장우산입니다.
장우산!
와, 진짜 모양부터 지팡이 손잡이가 딱 나와 있어요.
오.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밑에가 딱 돼가지고, 우와, 안정감 있어요.
예. 여기가. <laughs> 못 드셨어요.
<laughs>
<laughs>
자, 여기, 야, 좀 단단한데?
그렇죠. 요거랑 틀리게, 이런 것도 이게 잘 만들어지긴 했지만, 요거랑 틀리게 이렇게 좀 이렇게 잘 짚을 수 있게 지팡이 틀리죠, 벌써?
예. 와, 이게, 지팡이가 딱 되는데, 자, 우산을 먼저 펴볼게요.
틀리잖아요? 예. 예. 펴보시면, 자동입니다, 자동.
우와, 자동입니다, 일단. 자동에다가 이 안에, 우와, 좀 단단하고,
예. 굉장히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오, 좋고요.
예.
튼튼하고요.
우산살을 단단하게 만들었고, 이것도 안막이 돼요.
예. 아, 이것도 안마기 되죠?
예, 안막이 되고, 예, 잘 수도 있어요.
오,
이게 너무 이렇게 갖고 가끔 <laughs> 자기가 노력하면 돼요.
안마기가 되나요? <laughs> 잘파는 형제는 항상 웃음을 잃지 않습니다.
예. <laughs> 아, 배꼽. 아, 잠깐만요. 예.
네, 배꼽. <laughs> 자, 배꼽도 찾았고요.
예. 자, 근데 지팡이가 어디서 나오냐?
자,
굉장히 궁금해하는 사람이 많아요.
이거 손잡이가 지팡이라서 좋은데 편한데요?
아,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놀라지 마십시오.
네.
지팡이가 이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지팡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렇죠. 그러면
놀라지 마십시오. 분리가 됩니다.
분리?
예, 한번 당겨보세요. 여기 잡고 당겨보세요.
와, 오른쪽으로 옆으로 살짝 돌리니까 분리가 되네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우산이 되고, 요거는 지팡이가 되고, 네, 그렇죠.
아, 한쪽으로 이렇게 딱 하면서, 와,
이 지팡이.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분들이 굉장히 좋고요.
우와, 튼튼해요.
예, 그리고 딱 이걸 펴서 들고 다녀보세요.
우와, 이렇게 한쪽으로 짚으면서, 오, 이야, 일석이조.
예, 그렇죠. 그렇죠.
게다가 여기 집어넣을 수 있어요. 바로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예, 바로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딱 돌리면, 우와, 튼튼해요.
예,
돌려서 빼면, 우와, 정말 최고인데요?
예, 그죠? 이건 진짜 우와 소리밖에 안 나와요.
이거 진짜, 이거 우리 어르신들, 부모님들이라든가 연로하신 뭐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더 좋을 것 같고, 지금 순간 이걸 저는 생각난 게 이거예요.
예, 그렇죠. 예, 등산이죠.
등산 자주 가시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등산 같은 거 가실 때 비가 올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등산 가방에 이렇게 딱 올려놓고, 내리막길에 원래 조심해야 되잖아요.
그죠?
관절이나.
그죠?
내리막 할 때 미끄러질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쭉쭉 타고 내려오는데 갑자기 비까지 와.
예, 비까지 와.
그럴 때는 우산을 피고 이걸 돌려서 뺀 다음에 우산으로 하면서 한쪽은 편안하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와.
짚을 데가 없거든.
오.
근데 비 오는데 요거를 이렇게 하면은 우산을 필 수도 없고 이걸 두 개 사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분리형으로 또 만들어 봤다는 거.
야, 진짜 아이디어입니다, 이거. 우리 어르신들, 부모님들이나 어르신들한테 선물용으로 딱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이것도 이제 이게 이제 무지 색깔이잖아요.
네.
무지 색깔인데 나염을 찍어서 스타일리시하게 만든 것도 있으니까 그건 상세 페이지에 자세히 설명을 해놨어요.
오. 오, 좋습니다. 저희는요, 상세 페이지에 상당히 잘 표현되어 있으니까요.
예.
궁금하신 분들은 상세 페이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세워놓을 때도 좋고.
이거 좋다.
예.
또, 갈수록 특이하고 좋은 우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잘 파는 형제에서 구매하세요.
저희는 돌아서 <laughs> 등대고 <laughs> 저희는 잘 파는 형제!
돌아서, 그리고 형제!
<laughs>
<laughs>